안녕하십니까. 별빛 영천 홍익농장입니다. 어, 비가 많이 와서 다시 또 촬영을 합니다. 밖에 별로 할 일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자, 조금 전에 이 큐브 맞추는 방법을 에, 설명드렸는데요. 이 큐브가 없는 사람, 사사사 큐브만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사사사 큐브로도 이 큐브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조금 신경이 쓰입니다. 이 두 개씩을 두 개씩을 같이 움직이면 사사사 큐브도 이 큐브가 됩니다. 예, 제가 어떤 어린 친구한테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저는 이 큐브를 샀는데 그 친구는 이 큐브가 없어 가지고 사사사 큐브로 이 큐브 연습을 했다 하길래 그걸 듣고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 움직이면 사사사 큐브도 사사사 큐브를 가지고도 이 큐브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섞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섞으면 됩니다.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섞으면 됩니다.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섞으면 대충 섞였죠. 자, 섞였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큐브 설명드린 대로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먼저 이 큐브 흰색을 위로 가게 하고 빨간색 흰색을 찾습니다. 여기 있네요. 빨간색 흰색이 이렇게 하면은 빨간색 흰색 맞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을 찾습니다. 파란색이 어디 있나? 여기 있네요. 자, 여기서 이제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예, 맞습니다. 이번에는 주황색 여기 있네요. 자, 이게 녹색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리고 돌리면 예, 흰색이 다 맞고요. 일층색이 다 맞습니다. 자, 그럼 뒤집고요. 색깔이 어느 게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요거는 일단 맞겠네요. 파란 빨강은. 그 다음에 요것도 안 맞고 안 맞고 맞고. 여기서 예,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해봅니다. 그리고 나서 맞춰보면 안 맞고 맞고 안 맞고. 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해서 맞고 안 맞고 안 맞고 맞고 안 맞고. 그러면 이제 더 이상 하지 말고 옆에 돌려서 얘를 빨강 요쪽에 빨강 초록으로 맞춰 놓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해봅니다. 그러면 이쪽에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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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그러면 뒤집습니다. 뒤집고 노란색이 밑에 가 있는 게 없으니까 아무데나 놓고 트위스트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려왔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려왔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려왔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려왔죠? 그러면 완성입니다. 사사사 큐브로 이 큐브 연습하기 오늘 설명드렸습니다. 제 어린 친구가 머리가 참 좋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